안녕하세요. 저는 오늘 코바늘로 원형을 뜰 때 주의해야 될 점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우리가 코바늘로 원 모양을 뜰 때 이렇게 동그랗게 뜨는데요. 가끔 도안대로 뜨고 있는데도 이렇게 육각형이 될 때가 있어요. 각진 원이 되는 거죠. 왜 원이 이렇게 동그랗게 원이 되지 않고 이렇게 육각형이 되는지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게 원형뜨기 도안인데요. 자, 이거 보시면 크게 잘못된 게 없는 도안입니다. 왜냐하면 짧은뜨기 한 번, 코늘리기 한 번을 했고 그 다음 단에서는 여기서 한 번 했으니까 두 번 짧은뜨기 하고 코 늘렸고 여기서는 똑같이 세 번 하고 코를 늘렸어요. 그리고 그 다음 단은 또 짧은뜨기 네 번 하고 코를 늘리겠죠? 근데 이렇게 하면 잘못된 건 없지만 원의 모양이 이렇게 됩니다. 이 이유는 여러분이 보시다시피 코 늘린 부분이 자, 이 부분에 모이면서 이 같은 지점에 모이면서 여기가 두꺼워지면서 이렇게 각이 생기는 거예요. 자, 보시면 같은 라인에 딴딴딴딴딴딴 같은 라인에 코를 늘려준 거죠. 그래서 이렇게 하면 되지 않고 이렇게 해도 큰 상관은 없어요. 이걸 만약에 모자를 만들거나 공을 만든다면 뭐 큰 상관은 없을 수도 있는데 원형으로 어떤 물체를 뜰 때 이렇게 뜨면 이렇게 동그랗게 원이 됩니다. 자, 여기는 같아요. 이렇게 짧은뜨기 한 번, 코늘리기 한 번 이렇게 가다가 그 다음 단부터 짧은뜨기 한 번, 코늘리기 한 번, 짧은뜨기 한 번, 코늘리기 한 번 그런 식으로 계속 섞어주세요. 단순하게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. 코를 늘리는 부분은 같은 지점에 놓지 않는다. 그래서 그 다음 단을 예상해 보시면 여기는 뭐 예를 들어서 겹치지 않게 처음 시작하자마자 V 하고 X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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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X 하고 V 뭐 이런 식으로 다른 지점에다가 넣어주시면 이렇게 동그란 원을 만들 수가 있어요. 한마디로 불규칙적이게 코 늘리기를 넣어주세요. 이렇게 육각형의 이 라인이 생기지 않게 같은 지점, 같은 위치에 코 늘리기를 하지 않고 이것처럼 군데군데 섞어가면서, 그래서 도안을 한번 써봐야 돼요. 세 번째에서는 짧은뜨기 3개에 코 늘리기 한 번, 여기는 뭐 코 늘리기가 먼저 갈 수도 있고 이렇게 뒤에 이렇게 자기가 어떻게 할 건지 한번 쭉 써보면서 이 코 늘리기를 적절하게, 적절한 위치에 넣어주세요. 그러면은 이런 원과 이런 원을 이 왜 되는지 오늘 간단히 설명드렸습니다. 자, 안녕. 영상을 봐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.